안녕하세요, 금이입니다. 저는 네이버 지식인 엑스퍼트에서 펫관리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금이쌤의 물고기 학교 초급반 벌써 네 번째 클래스인데요. 관상어의 선택, 열대어의 종류, 수명, 합사 공식과 같은 내용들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 클래스의 학습 목표입니다. 열대어의 종류와 수명을 이해하고 어종별 특성을 고려하여 합사 가능 여부를 스스로 판단할 수 있다는 게 이번 학습 목표로 정해보았습니다. 목차입니다. 생물 분류의 이해, 종속 과목 강문계 한 번쯤 들어보셨죠? <laughs> 그리고 열대어 종류와 수명, 열대어 송사, 열대 송사리목, 카라신목, 잉어목, 시클리드목. 지금은 용어 자체도 좀 생소하고 어렵게도 느껴지실 텐데요. 어, 이번 클래스가 지나고 나면 조금 익숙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열대어 합사공식. 제가 합사 공식이라는 어, 이 용어 자체를 쓰는 사람, 쓴 사람이 제가 <laughs> 처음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합사 공식 도표도 어, 제가 만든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얘기부터 하고 시작하고 싶어요. 열대어 합사에 대한 지나친 환상. 열대어 합사 가능 여부를 묻는 분들은 거의 백이면 백 초보자 분들이시더라고요. 합사 가능 여부조차도 모르시기 때문에 너무도 당연하게 초보자, 초보자 아니겠냐고 다 하실 수 있겠는데, 제가 그 초보자라고, 초보자라는 부분을 강조한 부분은 아직 제대로 된 사육 환경을 갖추지 않았는데도 합사부터 상상한다는 겁니다. 저도 네이버 지식인에서 우주신까지 올라오다 보니까 정말 숱한 질문들을 접하곤 했는데요. 이 어항처럼 삼십 센티미터 어항이나 또는 음, 채집통 같은 어항에서도 다양한 어종들을 합사해 가지고 함께 노니는 그런 미니 아쿠아리움을 상상하는 분들이 꽤나 많았던 것 같습니다. 비록 작은 어항이지만 세상 모든 물고기들을 이 어항에 다 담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일 것 같은데요. 어, 그런 마음들은 충분히 이해는 하지만 조금 너무 욕심이 <laughs> 앞선 마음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현실적으로 이러한, 어, 소형 어항에서는 한 어종으로만 소수로, 그것도 좀 적은 양으로 합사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과유불급이라고 하죠. 과유불급이 무슨 말이냐? 지나치다 과, 같다 유, 아니다 불, 미치다 급. 그래서 지나침은 미치지 못함과 같다. 부족한 것도 문제지만 지나치게 과한 것도 문제가 된다. 지난 클래스에서 과밀어항에 대해서 다뤘었잖아요. 역시 합사도 뭐 무리하게 합사하는 거는 문제다. 뭐 이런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습니다. 네, 생물 분류의 이해. 생물 분류라는 거는 생명 생물을 형태, 구조, 생식, 발생 따위의 유사점과 차이점에 따라서 어, 유연관계를 밝혀서 일정한 체계를 세우는 일이라고 정의되어 있는데요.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종, 속, 과목, 강문계 이런 것들로 비슷한 것끼리 모아가지고 정리해서 라틴어 학명을 붙인 게 바로 생물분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금붕어의 생물분류를 살펴보겠습니다. 금붕어는 동물, 동물 맞잖아요. <laughs> 동물은 동물이라 동물계, 문, 척삭동물문, 강, 조기어강, 목, 잉어목, 과, 잉어과, 속, 붕어속, 종, 금붕어종. 금붕어 중에서도 또 다양한 또 품종들이 있겠죠. 예를 들면 오란다, 코메트, 뭐 퉁둥금붕어 등등등의 다양한 품종이 있겠지만 대표적인 생물 분류들은 이러한 체계로 간다는 거. 옆에 붙은 영어 또는 라틴어 이런 것들까지 아주 자세히 아실 필요는 없고요. 대략 이런 체계에 움직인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부터 관상어 대표 어종과 특성, 수명 이런 정보들을 설명해 나갈 텐데요. 대표적인 여섯 가지 생물 분류를 가져와 보았습니다. 아마 수족관에 가면 대부분 만나는 아주 쉽게 접하는 그런 물고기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클래스 안에서 온 세계에 있는 모든 어종들을 다 다룰 수는 당연히 없겠죠. <laughs> 아주 대표 어종, 수족관에서 가장 많이 유통되는 어종들로 좀 추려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수명 정보 같은 경우에는 구글에서 뭐 땡땡 어종 life span 이렇게 적으면은 어 이렇게 around two years라는 식으로 수명 정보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내용 중에서 수명이 나온다라고 하면 구글에서 땡땡 어종 life span 이렇게 검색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열대 송사리목입니다. 열대 송사리목의 번식 형태는 난태생 그리고 치어로 출산한다는 거예요. 난태생이 그 그런 말인데요. 어, 물고기는 보통 알을 낳는다라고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뱃속에서 그 알이 부화한 채로 태어나는 그런 어종입니다. 대표적으로 구피, 플래티, 몰리, 소드테일 이런 어종들이 있고요. 공격성에 대해서는 대체로 온순한 편에 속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구피입니다. 구피는 어, 수명이 대략 이 년 정도로 알려져 있고요. 이 수명이라는 뜻은 음, 딱 이 년 땡 하면 죽어버리는, 깨꼬닥하고 죽어버리는 게 아니라 <laughs> 어, 이 년, 사람도 그렇듯이, 음, 사람도 뭐 예를 들면 평균 수명이 팔십 년이다 라고 하면 팔십 년 딱 되자마자 깨꼬닥 이렇게 죽지 않잖아요. 수명이라는 거는 그 나이가 되면 면역력도 약해지고 또, 어, 저항력 또는 회복력, 재생력 이런 것들이 점점 약해지면서 작은 뭐 병원체가 침입했는데 그거를 감당하지 못, 옛날엔 감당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감당하지 못해 가지고, 어, 더 악화가 돼버리는 그런 경우를 이야기하는데, 물고기도 마찬가지로, 어, 수명 근처까지 살게 되면, 어, 이전에는 건강했던 상황에서 똑같은 상황에 놓여, 환경에 놓였는데도, 어, 쉽게 질병에 걸려버리는 어체 저항력이 떨어졌다고도 표현하거든요. 그런 시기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체로 구피들은 한 일 년 반에서 이 년 반 사이에, 어, 어, 생을 마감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플래티입니다. 음, 화면에 보이는 예쁜 플래티는 제가 전에 키우던 미키마우스 플래티인데요. 어, 뒷면에, 뒤쪽에 있는 꼬리 부분에, 어, 미키마우스 모양을 가졌다고 해서 이제 미키마우스 플래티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수명은 삼 년에서 사 년 정도로 알려져 있고요. 몰리입니다. 몰리는, 어, lyretail molly, 뭐 풍선 몰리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사진 속 몰리는, 어, 풍선 몰리입니다. 배가 빵빵 해가지고 어, 이거 임신한 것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마 이 뒷지느러미 부분을 보니까 gonopodium 같거든요. 생식기관인 gonopodium이 맞다면 이게 이제, 어, 저기 수컷, 수컷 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몰리의 수명은 대략 오 년으로 알려져 있네요. 다음 swordtail 혹은 swordtail이라고 불리는데요. 어, 수컷의 경우에 에, 사진처럼 칼처럼 길게 나와 있습니다. 이런 특징이 있어가지고 swordtail 혹은 swordtail이라는 이름이 붙었고요. 수명은 삼 년에서 오 년 정도로 됩니다. 굉장히 제법 크게 자랍니다. 저희 집에서도 금붕어하고 같이 키우고 있는데 음, 대략 한 오 센티미터 정도로 <laughs> 크게 자라는 것 같아요. 구피랑은 확실히 다릅니다. 오, 육 센티미터 정도로 굉장히 크게 자라는 열대 송사리 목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카라신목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카라신목. 카라신목의 번식 형태는 난생입니다. 구피처럼 소형 어종에 속하는데, 음, 대체로 난생, 대체가 아니죠. 전부, 전부 다 난생이고 번식 난이도가 높습니다. 번식에 성공한 사례를 많이 보기 힘든 그런 어종이기도 하는데요. 공격성은 역시 대체로 온순하고요. 음, 예외적인 거는 블랙테트라라든지 피라냐도 카라신목에 해당되거든요. 이런 어종들은 약간 좀 공격성을 띠기도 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표 어종은 네온테트라, 프리스텔라, 샤페와 같은 것들이 있겠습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네온테트라입니다. 네온테트라는 어, 몸에 약간 네온 빛깔을 가졌죠. 좀 절반 허리부터 꼬리 끝까지는 붉은 빛을 띠기도 하고요.
어, 네온테트라 같은 경우에 카라신목 카라신과 어종이고요. 수명은 오 년에서 십 년. 오, 제법 <laughs> 길죠. 네, 수명에는 오 년에서 십 년으로 알려져 있고요. 비슷하게 생긴 cardinal tetra가 있습니다. Cardinal tetra는 수명이 사 년에서 오 년 정도로 알려져 있어요. 비슷하게 생겨서 좀 수명도 비슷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구글 lifespan 이런 식으로 검색을 했을 때는 저렇게 나온다는 거. 가격도 cardinal tetra가 두 배 정도 더 비싸곤 하더라고요. 다음 black tetra입니다. Black tetra. Black tetra는 아까 조금 이야기했던 것처럼 약간 좀 공격성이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구피라든지 이런 난태생 어종들하고 합사하면 종종 <laughs> 공격당하는 일들이 있기도 합니다. 수명은 삼 년에서 오 년이고요. Black tetra에다가 일부러 형광 안료를 그 주입한, 입힌 물고기가 바로 칼라 tetra입니다. 이건 바로 그냥 그 black tetra예요. Black tetra인데 색상을 입힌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키우다 보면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지나면 색상이 점점점 빠지고, 음, 뭔가 조금 지저분한 무늬로 좀 바뀌곤 하거든요. 그런 건 좀 참고하셔가지고, 어, 기억하시면 될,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 데려올 때는 어우, 이 색깔 너무 예쁘다라고 데려왔는데 색도 점점 빠지고 흐리멍텅하고 때로는 약간 공격적이기도 하다는 거, 그런 부분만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프리스텔라인데요. 프리스텔라 굉장히 예쁘죠. 등지느러미가 좀 포인트인 것 같은데 프리스텔라 같은 경우에는 수명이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된다. 역시 카라신과 어종이었고요. 다음 샤페입니다. 샤페는 약간 보조개 같이 <laughs> 볼 쪽에 조금 점도 있고 꼬리 부분은 좀 불그스름한 그런 게 또 특징인데요. 수명이 한 칠 년, 굉장히 좀 긴 편으로 알려져 있네요. 다음 램프아이입니다. 램프아이는 굉장히 좀 소형 어종인데요. 이 눈에 약간 좀 반짝반짝한다고 해야 될까요? 후레쉬가 눈에 빡 켜진 것처럼 네온 빛깔의 반짝반짝이는 눈이 좀 특징인 어종입니다. 램프아이 같은 경우 수명이 삼 년에서 오 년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 메티니스입니다. 메티니스는 언뜻 보면 그 무시무시한 피라냐하고 굉장히 닮았거든요. 그 크기도 <laughs> 굉장히 크게 자랍니다. 한, 어, 거의 삼십, 사십 센티미터급, 삼십 센티미터나 사십, 사십 센티미터급으로도 굉장히 크게 자라는 어종인데, 어, 굉장히 온순하다고 해요. 그래서 수명은 삼 년에서 오 년 정도로 알려져 있는데, 음, 온순해가지고 다른 순한 어종들하고도 많이 합사하는 그런 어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말로만 들어, 들어도 좀 무슨 무시무시한 피라냐. <laughs> 피라냐는, 어, 피라냐 그 안에 또 다양한 그 세부 분류들이 있더라고요. 수명은 십 년 정도 되고요. 세 번째, 잉어목입니다. 잉어, 잉어목. 잉어목이라고 해서 다 잉어처럼 생긴 건 아니고요. 소형 잉어목도 있습니다. 번식 형태는 난생이고요. 번식 난이도는 좀 낮은 편입니다. 어소 같은 경우를 좀 마련해주고 알을 낳자마자 좀 분리를 해준다. 어, 그것만 좀 신경 쓰면은 번식은 좀 쉬운 편이고요. 공격성은 대체로 좀 공격성을 띠는 편입니다. 대표 어종으로는 제브라다니오, 수마트라, 백운산, 알지이터, 보티아, 금붕어, 물론 비단잉어도 잉어목에 해당되겠죠. 먼저 제브라다니오입니다. 얼룩말같이 줄무늬가 인상적이어서 아마 제브라라는 이름이 붙은 것 같은데요. 수명은 삼 점 오 년에서 오 점 오 년 <laughs> 소수점이 붙어서 나오네요. 삼 점 오 년에서 오 점 오 년, 굉장히 많이 사랑받는 어종이기도 합니다. 수마트라입니다. 어, 해외에서는 타이거 바브라는 이름도 붙었는데요. 음, 노란 빛깔에 있는 요 무늬는, 노, 노란 빛깔, 노란 빛깔에 있는 요거는, 음, 골든 수마트라고요. 요게 이제 타이거 수마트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수명은 삼 년에서 사 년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백운산입니다. 영어식 이름도 White Cloud Mountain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수명은 오 년 정도로 좀 긴 편이네요. 네 번째 golden algae eater입니다. 영어식으로는 Chinese Golden Algae Eater. Algae라는 게 이제 이끼를 말하는 거고, eater는 먹는다, 이끼를 먹는 어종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수명은 십 년 정도 됩니다. 크기는 거의 한 삼십 센티미터까지 굉장히 크게 자라는 어종이에요. 어, 제가 키워본 바로는 한 오 센티미터급 이상 정도로 자라면서부터 다른 물고기들을 좀 공격하는 것 같더라고요. 처음에는 이끼를 잘 먹는가 싶더니 한 오 센티미터 정도만 되면 사료를 굉장히 빨리 잘 낚아채 먹기도 하고요. 떨어지고 있는 사료들도. 그리고, 음, 금붕어하고 같이 합사했더니 금붕어 아, 아가미 근처에 착 달라붙어 가지고 이제 좀 육즙을 빨아먹는다고 할까요? 그렇게 그런 모습들이 좀 관찰되기도 했, 했네요. 보티아입니다. Red-tail Botia Loach.
수명 오 년에서 십이 년으로 굉장히 기네요. 저, 저 같은 경우에 좀 redfin, white body의 redfin 보티아가 조금 예쁜 것 같아 가지고 전에 한번 사진을 찍어뒀었네요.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금붕어입니다. 아, 굉장히 화려하고 예쁘죠. 아, 금붕어는 전 세계 모든 어종을 통틀어 가지고 지느, 꼬리 지느러미가 두 장이 발현되는 유일한 어종입니다. 그만큼 특별한 어종이죠. 굉장히 다양한, 뭐 여기 보시면은 콧방울이 있는, 콧방울이 있는 그 어종들도 있고요. 이렇게 콧방울이, 이게 다금화방, 그리고 이건 유금, 머리에 빨간 두건을 쓴 단정오란다, 요 뒤에 난주가 보이는데 그냥 난주도 아니고, 음, 청문 난주, 흑 오란다도 보이고요. 여기는 이제, 음, 청문어, 청문 오란다, 그 뒤에 흑, 흑난주도 보이네요. 여기 홍백 유금, 뭐 이런 어종들을 키워, 키웠었는데 한번 물생활을 접고 다시 시작하면서 지금은 저희 집엔 없습니다. <laughs> 금붕어들은 수명이 오 년에서 십이 년, 굉장히 긴 편으로 알려져 있고요. 네이버 지식인에도 금붕어가 아파요, 갑자기 이유 없이 아파요, 오랫동안 키워왔는데 아파요 라는 음, 글들이 종종 올라오는데 대략 오 년을, 오 년이 넘어가면서부터 십 년 이하 그 사이에 그렇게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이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다음은 비단잉어입니다. 비단잉어는 수명이 이십오에서 삼십오 년으로 알려져 있는데 검색해보고 그러면은 백 년 넘, 넘게 산 비단잉어도 있습니다 라는 내용들도 나오더라고요. 여기 있는 수명은 구글에서 나온 정보를 참고했습니다. 네 번째, 시클리드 목입니다. 예전에는 농어목으로 분류가 됐었다고 해요. 번식 형태는 난생으로 번식하는데 mouth breeding이라고 해가지고 입에서 브리, 입에서 브리딩하는 경우도 있고요. 채착이라고 해서 디스커스 같은 경우에는 치어들이 어, 부모 몸에 붙어, 붙어, 가까이 붙어가지고 부-, 부모 몸에 있는 점액질을 좀 먹으면서 성장해 나가는 좀 독특한 어종이기도 하네요. 공격성은 좀 높은 편입니다. 좀 영역을 지키는 어종들이라 가지고 자기 영역을 침범했다 그러면 바로 확, 확 공격을 해가지고 같은 어종끼리 합사했을지라도 공간이 좀 협소하거나 또는, 음, 좀 자기 영역을 침범했다고 생각이 들면 바로 콱콱 쪼아 먹고 서열 정리를 해버리는 그런 어종에 해당되겠습니다. 대표 어종들은 African cichlid, 남미 cichlid 이런 어종들이 있는데요. 해외 자료들을, 해외 자료를 좀 가져와 봤습니다. 피시와이즈라는 해외 자료인데요. 어, 영어로 되어 있으니까 좀 익숙하지 않죠. 그래서 제가 한글로 좀 간단히 번역을 좀 해봤는데요. 세계의 cichlid <laughs> 구수한 이름이 나오죠. 어, 중앙 아메리카 cichlid, 펜을 좀 꺼내 볼게요.
우리가 그냥 그 수족관에서 cichlid라고 하면 보통 이제 아프리카, African cichlid를 주로 이야기하곤 하고요. 어, African cichlid 이외에 좀 유명한 게 남아메리카, 남미 cichlid라고 부르거든요. 남미 cichlid. 인기 순서로 본다면은 아프리카 cichlid, 남, 남미 cichlid, 그 다음에 중앙아메리카, dwarf cichlid, 이런 순서대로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중에서도 African cichlid가 확실히 공격성을 더 띄는 걸로 나오죠. African cichlid는 음, 대표적인 호수가 여러 개 있겠지만 대표적인 호수로는 가장 큰 호수가 빅토리아 호수, 그리고 탕가니카 호수, 말라위 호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알려진 어종들은 말라위 호수의 어, 다람쥐 cichlid라든지 백설공주 cichlid는 말라위 음부나 계열 cichlid고요. 그리고 탕어라고 부르는 것들, 그런 것들은 이제 탕가니카 호수 출신의 음, 물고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라위 호수에 있는 음부나 계열의 cichlid입니다. 수명은 대략 칠 년으로 알려져 있고요. 바나나, blue zebra, 다람쥐, 백설공주 이름만 들어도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예쁜 어종들인, 예쁜, 예쁜, 색상도 예쁘고 이름도 예쁜 어종들인데 굉장히 사납습니다. 저희 집에서도 처음에는 제가 잘 모를 때 마냥 예뻐가지고 어, 가족 구성원들과 합의해가지고 이제 키우기 시작했는데, 와, 그냥 서로서로 사냥하는 모습을 보고 우리 가족들이 다 깜짝 놀래가지고 우리 가족 정서에 좀 맞지 않는다 해서 다른 분께 분양을 보냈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좀 사나운 어종이더라. 탕가니카 cichlid의 대표적인 어종은 frontosa, frontosa moba, frontosa 부룬디 같은 어종. 되게 직접 보면 오묘하고 굉장히 예쁜 그런 어종인데요. 수명은 약 이십 년 정도로 알려져 있네요. 어, 기타 cichlid입니다. Ramirezi, golden ball ramirez가 보이네요. Golden ball ramirez라든지 angelfish, 이게 golden ball ramirezi, angelfish, angelfish 같은 경우에는 뭐 삼색 angel도 있고요. 어, blue marble, 어, blue angel 또는 알텀, 단텀 그런 어종들도 있는데요. Angelfish도 굉장히 다양하다. 이름도 여기서도 예뻐요. angel이라는 이름이 붙는데도 사납다. <laughs> 그리고 discus, 원판처럼 생겼습니다. 원판처럼 생겼, 아마 디스크에서 파생된 말이 아닐까 생각도 들고요. Tiger oscar네요. 오스카, albino oscar도 있고요. 이 어종들, ramirez를 제외한 나머지 어종들은 굉장히 사나운 편에 속합니다. 수명은 ramirez가 사 년, 엔젤, angelfish가 십 년, discus가 십 년, 오스카가 십 년에서 이십 년. 굉장히 오래 살기 때문에 뭐 포유동물만큼의 교감은 아니겠지만 오래 살기 때문에 충분히 오랫동안 내가 애착을 느끼면서 정을 쌓고 키워나갈 수 있는, 어, 그런 반려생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등목어목, 사진 속 물고기는 베타라는 물고기인데요. 번식 형태는 난생이고요. 번식 난이도는 좀 중간 정도 되는 편입니다. 왜 중간이라고 표현했냐면 베타 자체가 워낙 사나워서 수컷끼리 두면은 그냥 항상 이렇게 싸워버리고, 수컷과 암컷을 두들지라도 약간 좀 케바케해요. 좀 그 번식 시즌이 딱 맞는 그 상황이라 그러면 이제 짝짓기를 시도할 텐데, 그렇지 않으면 또 역시 공격을 해버리는 사나운 편에 속하는 어종입니다. 대표 어종으로는 베타라든지 구라미가 있겠고요. 베타는 수명이 삼 년에서 오 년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수컷은 이렇게 화려하고요. 암컷은 좀 더 지느러미가 단조로운 편입니다. 구라미입니다. 음, 구라미는 수명이 삼 년에서 오 년 정도로 알려져 있고요. 뭐 코발트 구라미, golden honey 구라미, 어, 드워프 구라미 이런 명칭들, 다양한 또 구라미가 있고요. 어, 제가 이건 좀 정확하게 사실 여부가 확인되지 않았었는데, 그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 암컷이 안 들어온다는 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번식하는 사례가 구라미 같은 경우에는 별로 없다라고도 들었는데, 제가 나중에 한번 팩트체크 따로 해보겠습니다. 자이언트 구라미, 오, 이거 엄청 큽니다. 대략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로 굉장히 큰 것 같더라고요. 이런 자이언트 구라미 같은 경우에는 이십에서 이십오 년 정도 되더라. 다음 메기목입니다. 메기목 역시 난생이고요. 번식 난이도는 낮은 편이고 대체로 온순한데, 이렇게 사진 속에 보는 거 아마 tiger shovel일 것 같은데, 이런 큰 메기 같은 경우에는 뭐 공격성이 당연히 있고요. 뭐 미꾸라지 같은 거 이렇게 바로 잡아먹고 그럴, 그렇, 그렇고요. 어, 대표 어종으로는 코리도라스, 안시, 플레코 같은 어종들이 있겠습니다. 코리도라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진 속 물고기는 브론즈 코리도라스인데요. 가장 많이 유통되고 있는, 음, 어종일 것 같습니다. 수명은 대략 오 년 정도로 긴 편이네요. 크기도 코리도라스도 굉장히 크게 자라는 편입니다. 한 오 센티미터급으로 오 센티미터 정도만 돼도 굉장히 커 보이거든요. 다음은 안시 pleco인데, 어, 사진 속 보이는 거는 longfin 안시, 엘 일사사 longfin 안시인데요. 수컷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뭐 마치 수염, 할아버지처럼 수염이 이렇게 더부룩하게 나고요. 암컷은 그런 수염이 나진 않습니다. 안시 pleco는 수명이 대략 십이 년 정도로 알려져 있네요. 여기까지 어종들의 종류들은 살펴보았고요. 열대 합사 공식으로 좀 넘어와 보겠습니다.
어, 난태생, 제가 좀 그 편의상 간편하게 열대 송사리목은 난태생으로 좀 불러보고요. 카라신목은 그냥 카라신이라고 불러보고요. 잉어목은 그냥 잉어과라고 불러보고요. 잉어목은 그냥 시클리드라고 명명을 해보겠습니다. 음, 난태생은 온순합니다. 일단 온순하고요. 카라신도 온순해요. 온순하고 온순합니다. 그래서 온순한 어종끼리는 이렇게 합사가 잘 됩니다. 온순한 어종끼리 난태생과 카라신이 대체로 이렇게 합사가 되는 편인 거예요. 난태생과 카라신, 카라신과 카라신, 이렇게 대체적으로 음, 온순한 어종끼리는 다 합사가 됩니다. 베타는 베타끼리도 합사가 잘 안되고, 물론 합사를 성공하는 분들도 계세요. 다른 어종들하고 합사, 합사, 성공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좀 케바케라는 점. 그래서 제가 베타는 전부 다 X 표시를 했습니다. 이렇게. 다음은 잉어과인데요. 잉어과는 음, 사나운 표시를 약간 약간 사납다. 여기도 약간 사나움. 그냥 자기들, 예를 들면 제브라다니오, 제브라다니오끼리만 있을 때는 또 괜찮습니다. 또 수마트라끼리만 있어도 괜찮고요. 금붕어끼리만 있어도 괜찮은데, 이게 난태생이라든지 카라신과 어종들하고 같이 있으면 조금 만만해 보이는지 이렇게 쪼아먹거나 공격하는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난태생과 카라신 쪽으로는 전부 다 좀 X를 표시해 놨고요. 난태생과 카라신 쪽으로 전부 다 X를 해놨고, 어, 잉어과끼리는 대체로 이렇게 다 합사가 가능한 것 같아서 제가 동그라미를 해놨고, 비단잉어하고는 좀 합사가 안 된다라고 해놓은 건 비단잉어가 워낙 큽니다. 입이 제 주먹이 들어갈 정도로 크니까 당연히 이런 작은 물고기들은 그냥 한입거리가 되기 때문에 좀 비추천한다고 적어 놓은 거고요. 금붕어 중에서는 그 코메트 금붕어 같은 경우에는 크기도 제법 크게 자라고 빠르기도 빨라가지고 그런 건 비단잉어하고 합사가 가능할 것 같은데, 다른 금붕어들은 음, 공격당하기 일수일 겁니다. 다음 시클리드인데요. 아, 시클리드는 제가 대부분을 다 X로 표시해 놨습니다. 난태생이든 칼라, 카라신이든 잉어과든 모두 다 그 시클리드 어항에 가면 거의 공격당하고 <laughs> 죽습니다.
어, 제가 지인의 어항에서 cichlid 어항이었는데 거기 neon tetra가 돌아다니는 걸 본 적이 있었어요. 너무 신기해가지고 어, 왜 저건 안 잡아먹혔냐 라고 물어보니까 원래 이 어항의 주인이 neon tetra였는데 원래 주인이라서 저 주인을 안 건드리는 것 같더라 라고 주인이 그렇게 말, 하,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어쨌거나 그게 또 케바케인데 대체적으로 cichlid, cichlid가 있는 어, 어항에 이런 온순한 물고기가 들어가면 거의 백이면 백 사냥을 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그 각각의 어종들끼리만 합사를 하되 그 어종끼리도 싸우고 다투고 막 그럽니다. cichlid 어종끼리도 합사가 어려워가지고 과밀로 두거나 또는 바닥재를 다 치워버리는 탱크어항으로 운영하는 게 좀 팁으로, 팁으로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cichlid 어종끼리만, angelfish끼리만, discus끼리만, 오스카끼리만, 또는 오스카끼리도 한두 마리 정도만 합사하고 또 많이 합사하지는 않더라고요. 어, 메기과 중에서도 소형 메기과들이 좀 온순한 거지 좀 대형 메기로 가면 소형 어종들을 잡아먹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리도라스라든지 안시 같은 물고기는 cichlid 어항을 제외한 나머지 어항들에서 굉장히 그 청소부로서 활약이 대단한 어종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열대어 합사 공식까지 살펴보았고요. 이제 마무리해 보려고 합니다. 금이쌤의 물고기 학교 초급반 이제 마지막 클래스 한 클래스가 남아 있습니다. 물고기의 건강관리에 대한 내용이고요. 어떤 상황에서 물고기들이 질병에 걸리고 시중에 유통되는 대, 대표적인 그런 대응 방법에 속하는 그런 제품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설명드리는 클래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클래스에서도 만나 뵙기로 하고요. 네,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